자, 천삼십삼 번. 얘가 난이도가 좀 높아. 음. 삼 콤마 육이랑 일 콤마 이가 있대. 삼 콤마 육과 일 콤마 이는 y는 이엑스 위의 점이네, 맞지?
네.
어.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대. 그러면 자, 여기 위에 두 점이 있을 거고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있다 할게. 얘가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y는 이엑스인 거야. 즉 이 위에 삼 콤마 육이랑 일 콤마 이부터 얘가 일 콤마 이고 B라는 점, 얘가 삼 콤마 육이야. A죠. 이 위에 P가 있대. 맞지? 자, P 여기 찍어볼게. 그러면 피에이에서 피비를 뺀 거를 절대값 했어. 맞지? 그럼 절대값 했다는 거는 피에이랑 피비랑 어떤 게 커도 상관없다는 소리야. 맞지?
네.
어, 절대값에서 어쨌든 차의 크기를 말을 하는 거니까. 음. 그렇게 될 때, 어, 요 저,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를 절대값, 즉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의 크기가 이게 최대가 되도록 하는 점 P의 좌표인 거야. 점 P의 좌표. 그거를 A, B라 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얘기를 했네. 자, 이 P가 어디, P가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에 따라서 P가 요 교점에만 있지 않으면 얘들은 항상 뭘 이룬다?
삼각형.
삼각형을 이루고 있어. 맞지?
네.
자, 이 삼각형은, 삼각형을 봤을 때, 어, 한 변의 길이, 한 변의 길이 딱 잡았을 때, 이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는 작아야 되고, 차보다는 커야 되지.
아, 네.
이해됐습니까? 어.
아, 아, 이 쌤이 이걸 설명한 게 기억이 나요.
아. 자, 요 길이 얼마입니까?
며칠까요? 이루트
어, 뭐, 이 루트 오인데, 뭐, 사실 나중에 풀다 보면 이게 이 루트 오라는 걸 뭐 딱히 쓰진 않아, 알겠지? 어. 그러면 얘 그냥 에이비라고 써도 되고, 아니면 이 루트 오라고 써도 되고. 자, 이 길이 에이비는, 에이비는 누구보다 피에이 플러스 피비를 한 것보다는 얘가 작아야 되고, 맞지?
네.
그 다음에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를 한 것보다는 커야 되는데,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인 상황을 보면 피비 빼기 피에이를 해도 상관없잖아, 맞지? 그래서 여기 절대값이 들어가도 상관없는 거야. 여기 절대값이 들어가는 거야, 맞지? 그래서 삼각형이 될 조건이지, 이게.
그러면 <clears throat> 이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는 에이비, 즉 이 길이보다 작대. 맞지? 그러면 삼각형이 되는 거야. 즉 이 위에 있지 않은 점일 때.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이 점이 돼버리면, 이 점이 돼버리면 삼각형은 안 되고, 저 점이 돼버리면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 차의 절대값이 에이비가 딱 되는 순간이 오는 거지.
A, B. 네.
아, 피에이에서 피비를 빼버리면 요만큼만 남잖아, 맞지? 이해됐어?
네.
그러면 이쪽은 신경 쓰지 말고 우리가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의 절대값만 아니까 이 친구의 최대값은 에이비가 될 수 있다는 거야. 됐어? 그래서 이 에이비, 에이비 길이가 에이비 길이인 이 루트 오가 최대가 될 수 있는데 그때 P점은 어디 있을 때다? 교점에 있을 때, 그죠? y는 이엑스와 y는 엑스 마이너스 일, x가 얼마? 마이너스 일. 그러면 P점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, 맞지? 그래서 두 개 좌표 A 더하기 B를 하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어.